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지금 여기는 플렉스티비라고 하는 곳입니다. 지금 여기는 보면 여기 이제 많은 그 BJ들이 눈에 띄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개인 방송을 하는 플랫폼 같습니다. 플렉스티비를 이제 나무위키에서 조회를 해보면 2021년 작년 5월 10일 날에 서비스를 이제 시작을 했고요. BJ들이 편하게 이제 방송할 수 있는 인터넷 방송 플랫폼입니다. 플렉스 ENM이라고 하는 곳에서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 최근에 많은 BJ들이 이곳으로 이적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다만 이제 그 여기 뭐 top 랭킹권을 보면 이렇게 뭐 여성분들이 상당히 좀 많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랄까요, 좀 아직 방송을 뭐 보지는 않았는데 다양한 정보들이 좀 그 담겨 있는 그런 방송들이 좀 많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자, 어찌됐건 이렇게 개인적으로 방송하는 인터넷 방송 플랫폼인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아까 방금 지나갔는데 여기 컨텐츠 airdrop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NFT airdrop이라고 되어 있는데 8월 9일 날에 어저께 이제 공지가 올라왔어요. 플렉스티비와 유니엄이 콜라보로 진행을 한다라고 돼 있고, 여기에 보면 그 컨텐츠 airdrop NFT, NFT 컨텐츠를 무료로 제공하는 것을 뜻하고 컨텐츠를 다양한 유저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제공을 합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 중에 총 80명을 추첨을 하고 10만원 상당의 NFT 컨텐츠도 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첨자 80명에게는 거래에 필요한 수수료 1클레이를 별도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NFT가 만약에 당첨이 되게 되면 재판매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10만원 상당의 유니엄 common NFT 컨텐츠. 자, 그러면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 자, 이벤트 내용을 이렇게 보면 기간은 8월 9일 어저께 15시부터 광복절 23시 59분 59초까지만 진행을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그 이틀 후인 8월 17일 날 유니엄 그 디스코드 채널에서 발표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여 조건은 반드시 유니엄 디스코드 채널에 입장을 하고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카이카스 지갑을 생성하고 그 플렉스티비에 정식적으로 본인 인증이 완료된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렇게 아까 위에 상단에 나와 있는 디스코드 아이디, 그리고 플렉스티비 아이디, 그리고 카이카스 지갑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구글 폼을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하단에 나와 있는 참여하기 여기를 누르시면 되는데 각각의 그 디스코드 링크나 이런 것들은 제가 따로 이 영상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자, 여기 참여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다 떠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해당 링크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디스코드 아이디. 디스코드 방에 가입을 하시고 앞에 여러분들의 아이디하고 샵 뒤에 붙은 네 자리 숫자까지 다 집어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플렉스티비 본인 인증이 완료된 아이디라고 돼 있어요. 그냥 회원가입만 하면 되는 것은 아니고 본인 인증까지 완료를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조금 이따 잠시 보충 설명 드릴게요. 그리고 카이카스 지갑 주소. 카이카스 지갑 주소는 휴대폰으로도 하는 방법은 있지만 방식이 좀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간편하게 PC에 설치를 해서 하는 방식을 권장드립니다. 구글 검색창에 아직까지 카이카스 지갑을 설치하시는 분 모르시겠다면 그냥 이제 구글 검색창에 카이카스 지갑 PC에 설치하기라고만 치시면 간편하게 설치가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플렉스티비 아이디. 모바일 버전으로 보면 좌측 상단에 일단 3개를 누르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아이디는 가입이 되어 있는데 본인 인증을 하라고 이렇게 붉은색 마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서 본인 인증을 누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 기준으로 보면 디스코드의 참여 기준인데 여기 디스코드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인원이 되어 있냐면 현재 지금 보시면 178명이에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어제 시작을 했지만 참여한 인원은 현재 기준으로 170여 명 정도밖에는 되지 않는다. 그래서 80명을 준다고 하니까 현재 확률로 보면은 50대 50입니다. 거의. 자, 요 정도 확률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자체적으로도 따로 이제 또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던데, 플렉스티비 자체적으로도 이제 여기에 이제 친구 초대 이벤트가 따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맥북 프로, 그리고 맥북 에어, 그리고 스타벅스 커피 총 300잔, 그리고 플렉스티비 전용 캐시인 100렉스 즉시 사용 가능한 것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BHC 후라이드 치킨, 그리고 플렉스티비 전용 캐시 10렉스 즉시 사용 가능한 것, 이거는 가입을 하게 되면 즉시 지급을 한다라고 하고, 나머지 것들은 경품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자체 코인, 응모 코인도 이렇게 지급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